십이월 십일일 장전 시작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정말 빅 이슈와 이벤트가 어, 시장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어, 총선부터 어, FOMC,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 LS머트리얼 상장까지 어, 지난주, 지지난주 사실상 십일월 달에 증시가 많이 탄력이 나오면서 한 바퀴 이상 테마주들이 돌았죠. 엔터, 제약, 게임, 엔에프티, 에스티오, 비트코인, 뭐 마이크로플라즈마 폐렴, 뭐 안 올라간 종목들이 없었어요. 말 그대로 한 바퀴가 굉장히 크게 테마주들이 다 돌아왔는데 이제 과연 추가적인 탄력이 나올 수 있을 것이냐. 어, 여기서 오늘, 어, 에프오엠씨를 통한 뭐 연준의 발언으로 인플레이션 관련 테마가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은 소비자 물가 지수에 의해서 소비자 관련 테마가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또다시 총선으로 인한 정치 테마가 좀 올라갈 것이냐. 이제 수급이 그리고 이벤트와 이슈가 어디에 많이, 어, 집중되고 관심도 높아지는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 수급들이 어디로 쏠릴 건지 예상하기는 힘들고, 그래서 일정, 이러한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대장주들을 잘, 어, 체크해 놓는 게 조금 더, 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뭐, 어, 최근 증시 자체가 테마주가 연속으로 가기보다는 그 테마가 부각이 되면은 그 중에 하나 두 개만 올라가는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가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종목들 한번 잘 잡아보는 게 가장 중요한 타이밍이지 않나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걸 제외하고는 뭐 이번 주에 에프오엠씨에 따라서 내년에 일월이냐, 그리고 빨라야 칠월이냐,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 그리고 금리 인하가 한 차례 할 것이냐, 뭐 세 차례 할 것이냐, 어, 언제, 어, 영 점 오 포인트 낮출 것이냐, 아니면 뭐 최대 이 포인트까지 낮출 것이냐, 그런 것들에 대한, 어, 뉘앙스를 점도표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건 주간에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파월 연준의장의 발언이, 어, 또다시 좀, 어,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부담이 되고 있는 건 사실 중국에 대한 리스크죠. 어, 중국이, 어, 디플레이션, 이 물가가 하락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결국 우리나라가 중국을 거쳐서 완성된 제품을 만들어서 수출하는, 어, 구간이 있는데, 그리고 중국이 사실은, 어, 소-, 생산도 많이 하지만 소비도 굉장히 많이 하는 국가예요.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엔터, 반도체 이런 것들이 많이 엮여 있잖아요. 소비재도 그렇고. 근데, 어, 중국이 소비가 꺾여버리면은 그런, 어, 소비 접종들에 대한 부담감도 또, 어, 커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리고 최근에, 어, 무디스가 <laughs> 중국에 대해서 네, 신용등급을 강등을 시켰는데, 어, 중국 근무자에다가 <laughs> 잡혀갈 수 있으니까 재택근무하라라고, 어, 또 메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지금 문제점이, 어, 굉장히 심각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 대목이죠. 근데 이게 여러분들, 어, 말이나 되는 이야기입니까? 그 신용등급 하나 시켰다고 잡혀갈 수 있다. 아닌가요? 우리나라도, 어, 땡땡 프로의 네, 목표가 하향했다고, 어, 증권사 앞에서 그 애널리스트, 어, 폭행하는 사건도 발생했는데 좀 비슷하지 않을까, 우리나라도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한국의 배터리 점유율이, 어, 중국을 제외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점유율이 점차 하락이 되고 있다. 그래서, 어, 중국 뭐 씨에이티엘이 점유율을 계속적으로 키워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이건 일본의 파나소닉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이런 중국이나 일본 여러분들 전국에, 아, 정부에서 엄청나게 밀어줍니다. 네, 그런 것들이 우리나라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뭐 공매도 금지만으로 해결이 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어, 정부의 좀, 어, 정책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또 더욱더 중요한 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지지율이 너무 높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이 대선 치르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 트럼프 대통령이 네, 당선이 된다고 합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다 하더라도 이제 지금부터 이야기하고 있는 뭐 인플레 감축법을 다 뒤집겠다, 그거는 불가능하지만 이런 것들이 전기차 시장에서는 네, 충분히 리스크로, 어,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거 하나 자체가, 어, 좀 부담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바이든 대통령이, 어, 지지율 이기기 위해서 또다시 엄청난 표물림 정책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아, 이거는 국내 시장에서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어, 말 그대로 지지율이 계속 떨어져. 그러면 이걸 역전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 그냥 시켜버리는 거예요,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안 그래도 바이든 대통령이 뭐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어, 우리 학자금 대출 완전히 면제, 나라에서 그냥 탕감해 주려고 하고 있고, 여기다 모기지 대출도 지금 탕감해 주려고 하고 있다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는, 어, 다시 인플레이션 촉발할 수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어, 나쁘지 않은 상황이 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총선 관련된 이슈가 좀, 어, 주목이 되고 있는데, 여론조사도 뭐 우리나라도 보시면은 지금 뭐 박빙이죠. 네, 범역, 여권은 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번에 총선 그리고 대선 코스를 짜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야권 후보 같은 경우는 이재명 대표가 뭐 지금 이낙연이라든가 다른 뭐 후보자들이 어 좀 따라잡을 수 없는, 범접할 수 없는 그 정도의 어 수준이지 않나. 뭐 한동훈 법무부 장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가면 이제 둘이서 붙을 것 같긴 한데, 네, 좀 재밌는 뉴스가 어제 나왔죠. 네, 어, 와이더 플래닛이 상한가를 갔는데, 한동훈 테마로 엮이면서 상한가를 갔는데, 어, 어, 이제 유장, 유상증자를 했죠. 네, 배우 이정재 유상증자를 했는데, 이미 그 전에 이미 충분한 매집으로 인해서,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작전했다라고 좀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거 안 하는 종목이 어디 있습니까? 네, 항상 뒷북을, 어, 치고 있는 거고, 이런 거를 선행매매로 하는 것도 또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아무튼 그래서, 어, 총선 관련 이슈들이 이제 불거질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 그래서 원래 총선 관련 테마주들을 오늘 올리려고 그랬는데 의미가 있나? 워낙에 둘이가 세니까 이 둘이, 어, 다음 대선 후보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진짜 이제 총선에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 가장 중요한 타이밍인 것 같아요. 나가게 된다면은, 어, 그래도 이제 이미 한 차례, 어, 크게 탄력이 나왔던, 어, 장-, 재작년에 어, 이재명 관련된 테마주보다는 한동훈 관련된 테마주에 더욱더, 어, 방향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 이 정도까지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미 매집한 다음에 뉴스 올려서 작전주를 만든다. 대상홀딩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그걸 제외하고는 뭐 큰 이슈가 없이 이번 주, 어, 일정들이 보통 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화요일부터 일정이 시작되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쉬어갈 수도 있다. 네, 워낙에 일정들이 빡 화, 수, 목, 금 다 붙어있기 때문에 오늘 좀 쉬어갈 수 있는 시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뭐 중국, 어, 폐렴에 이어서 독감까지 확산이 되고 있는데, 이런 겨울성, 어, 그 계절 독, 우리가 흔히 말해서 뭐 호흡기 질환이라고 하죠. 이런 거는 사람 동물이 겨울철에 많이 옮기기 때문에 제약법 업종들이, 어, 탄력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는 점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말 동안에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 네, 대주주 한 해 만에 뭐 기재부는 관심이 없는 뉴스들이 많이 나왔는데 할 가능성이 크다. 네, 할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뭐, 뭐 좋았던 이슈도 많이 없지만은, 네, 구글이 네, 제미나이를 조작했다. 이미 데이터 값을 입력해놓고 그걸 나중에 찍은 거를 올렸다라고 사실상 시인을 했기 때문에 인공지능 열풍이 어, 좀 과하다. 그리고 시장이 우리가 예상하는 것만큼 시장이 그렇게 치고 나가지 못하고 있다. 이런 것들도 어, 리스크가 될 수 있다는 점들. 이렇게 되면은 반도체라든가 또 다 소프트웨어가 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 이런 건 별로 안 좋죠. 자, 그리고 좀 재밌는 뉴스인데, 내년부터 학령 미달 학생의 체육경기, 일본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체육경기를 출전 금지하는, 어, 법안이 우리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저 학력제를 지금, 어, 정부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교육 관련 테마주가 한번 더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올려드렸고요. 사실 뭐 주요 재료 오늘 뭐 큰 이슈는 이제 유전자, 어, 편집 기술 이슈가 나올 수 있는데, 종목이 너무 많아서 네, 그냥 정리해드릴 수 없었고 올려드린 그 특정 업종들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어, 엔젠바이오, 마크로젠, 인트론바이오, 풀, 툴젠, 툴젠이 사실상 우리나라에서 이 세 가지 유전자 치료의 그 특허를 가진 유일한 회사거든요. 그래서 툴젠만 좀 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인 이슈 종목들 반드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목표가 하향 종목들이 좀 많이 있어요. 네, 목표가 하향 종목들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임시국회가 나오는데, 이게 뭐 우리나라 지금 당장에 뭐, 뭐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법안들이 여기서 통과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임시국회를 신경 쓰기보다는 내일부터 시작될 정말 많은 이슈와 일정들에 좀, 어, 관심을 가지면서 거기에 관련된 종목들의 수급이 들어갈 수 있는지 체크하면서 시장 대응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